채팅창 버그 때문에 전달이 될지 모르겠는데 됐다. 아, 기사 요즘 진짜 너무 잘해가지고 다들. 맞아, 생각보다 향료사가 그냥 진짜 딸깍이야. 얘는 누구한테 묻히느냐가 달라. 그냥 거기서 뭐 배달부 캣 걸리잖아요? 걔네는 진짜 빠져나올 수가 없어. 동선을 구라쳐야 되는데 이게 진짜 동선 구라를 확인하려면 향료사만큼 좋은 애가 없어요. 걔가 진짜 최고야. 향료사만큼 동선 구라 찾아내는 애 없다. 제 아무리 진짜 CCTV에서 보고 외우고 있더라도 사람이 많잖아요. 그 사람은 집중적으로 보고 있지 않는 이상 힘들단 말이야. 근데 향료사는 사보가 터져도 각도는 보이잖아요. 그 각도를 자기가 있는 위치만 잘 대조를 해보면 어디서 뭘 움직이는지를 대강 유추도 할 수 있단 말이야. 그러니까 굉장히 괜찮은 직업이에요, 향료사가. 진짜 잘하면 딸깍이야. 진짜 딸깍. 가장 적폐일 수 있어요. 기사도 필요 없어. 가장 적폐일 수 있어요. 그만큼 향료사가 향료만 잘못 치면, 진짜 사람만 잘못 치면 그럼 진짜 딸깍입니다. 그래가지고 대도, 아, 근데 향료사가 이게 문제예요. 설득이 문제예요. 나는 알잖아. 나는 봤으니까 아는데, 다른 사람들은 못 보니까 이걸 설득하기 힘들단 말이에요. 그래서 그게 문제야. 어, 됐다. 어, 드디어 됐네. 드디어. 어? 온실! 온실이다! 아, 잠깐만. 나 온실 좋은데. 온실이 좋은데. 잠깐, 살았어! 어머! 사각지대! 사각지대, 사각지대! 캣이다. 괴도 은수 기벤이랬나? 뭐였지? I will be here, don't you cry. For I'm so small, you seem so strong. My arms will hold you safe and 자자자자, 나는 동쪽 욕실전이고, 그 다음에 어? <laughs>
진짜? 아파티, 아파티, 아파티.
상황이 되게 재밌네요.
어, 왜 여기 다 모여 있어?
에이, 잠깐만, 우리 즐기고 하자.
왜?
아, 좀 죽이고 하지. 나중에 스캠하더라도. 아, 까비. 아, 나 이거 즐기려 그랬는데. <laughs> 아, 이거 아쉽네. 많이 아쉬운데요, 이거? 좀 피바람이 불게 놔둬도 됐을 것 같은데 어차피 뭐 멈추게 되더라도 조금만 우리 즐기다 가면 안 될까요?
아, 혹시 뭐 설정이 잘못되셨나요?
정답.
혹시 캣이 3명인가요? 뭐죠? 뭐야?
음.
제 옆에 사람 머리가 너무 커요.
네, 유튜브 시작한 지 2달 됐고요. 채널명은 아, 좀 즐기지 왜.
3명이.
아쉽다.
<laughs> 아, 아,
네, 아주 피처럼 새빨간 번호가 3명이에요. 그러니까.
아, 제가 무릎을 꿇겠습니다.
아니야, 아니야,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
아유, 아, 죄송합니다.
난 오히려 대놓고 죽일 수 있어서 너무 행복한데? 숨길 필요 없잖아.
아, 아,
얼마나 좋아.
아,
아, 나는 3명이 지금 새빨간 거 보고서, 어, 좋지.
저, 저, 저 바보.
우리 한번 다 미쳐보자고. 다 죽여봐, 어?
아, 육님, 육님 그러시면 안 돼. 아, 저 바보, 저 달아주시면 되는데.
아이, 왜 안 돼요. 다 죽여보자고.
아, 아, 나 죽기 싫어.
재밌잖아. 네, 그냥 다 죽여봐요.
아, 저기요, 저 보내주세요.
배달 뭐 다 먹어, 뭐 복수 알아서 썰어.
아, 빨리.
그냥 우리 다 미쳐보자고.
아, 제발, 제발. 나 바보, 나 바보.
어, <laughs> 자, 가보자고. <laughs> 두 번 다시는 없을 기회야. 자, 두 번 다시 없을 기회지? 자, 우리 알아서 각자 도생하는 생존 게임을 시작해볼까요?
아,
알아서 사는 거야.
아, 진짜.
누가 먼저 죽을지, 누가 먼저 사라질지는 모르겠는데.
아, 진짜. 어어어.
글쎄다.
아니,
어떻게 되려나? 난 모르겠는데.
설정 잘못했지?
어우. <laughs>
어, 이 말을 탁 치고 갑니다. 제가 왜 설정을 잘못해가지고, 어? 자, 육님이 8 썰었고요. 저 7번 바보입니다. 자, 7번을 달아주시기 바랍니다. 7번이에요.
아, 벌써 아쉽게 끝내려고? 너무 아쉽잖아. 아, 벌써? 왜 벌써 끝내? 난 아주 재밌게 즐기고 있었는데. <laughs> 맞아, 그렇긴 한데, 아, 이런, 이런, 아, 아쉽네. 이런. 나는 죽이고 싶은 사람이 정말 많았는데, 이걸 이렇게 끝내야 된다니. 아,
너무 무서워요.
아이, 왜 무서워하세요? 나는 그냥, 뭐, 납관사를 빼고 그냥 다 죽이고 싶었달까? 유일하게 사각지대만 지키고, 나머진 다 죽여버리고 싶었는데.
아, 카페에 올리면은, 아,
아쉽네요. 일단 뭐, 다음 판에서 뵙겠습니다.
아, 카페 탈퇴했어요.
<laughs> 죽인 게 딱 한 명이라니! 아, 너무 아쉬운데. 그 와중에 바본도 섞여 있었다니. 아, 아쉬워라.
아쉬워, 아쉬워. 응? 아, 어차피 망한 판. 조금만 더 내버려 두시지. <laughs> 아니에요, 괜찮아요. 전 좋았어요. 난 좋았어. 제발 채팅 버그 그만! 난 좋았어요, 오히려. 숨길 필요가 없었거든. 아이, 동기화라니. 납관사보다 더한 거잖아요. <laughs> 우리 관사를 너무 사악하게 아시는 거 아닙니까, 여러분? 물론 전 사악하지만. 아, 난 좋았어. 더 죽이고 싶었다고. 난 설정 잘못돼서 오히려 좋았어요. 숨길 필요가 없었잖아. 시작하자마자 미친 듯이 웃은 게 그 이유야.